자, 오케이, 여러분들 에이치입니다. 자, 요번에 할 거는 우리 리바이, 우리 샤인 리바이 같은 경우 일단은 지금 가진 것 중에서는 제가 가진 것 중 가장 강력하죠. 일단은 뭐 우리 시크릿, 시크릿 유닛 같은 경우 샤인이 아니기 때문에 어, 리바이보다 좀 낮은데 아마도 어, 우리 시크릿 유닛도 샤인이라 그러면 리바이보다 더 셀 것 같습니다. 일단 가진 것 중에서 리바이가 제일 세기 때문에 제가 가진 게 어, 어쨌든지 자, 일단은 등급이 높을수록 레벨이 더 안 올라요. 일단은 보면은 칠십삼 레벨, 어, 칠십삼 레벨이고 둘 다 같은 레벨인데 데미지가 지금 요건 사백사십 케이, 요 같은 경우 삼백팔십 케이죠. 어, 그렇고 일단은 얘 같은 경우 칠십삼인데 레벨 올리기가 굉장히 쉬웠죠. 어쨌든지 약간 등급에 따라서 그러니까 더 높은 샤인이라든지 이런 등급이 되면은 어, 더 많이 먹여야 된다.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먹이는 만큼 어, 공격력이 강해진다. 레벨보다도 먹이는 만큼 드는 만큼 드는 것 같아요. 어쨌든지 그만큼 더 어, 올리기가 힘들고, 자, 일단은 여기다가 더 먹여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이렇게 먹여주면서 일단 칠십사 레벨 주르륵 들어들고 어, 칠십사 레벨까지 올라갔으면 사백구십까지 올라갔어요. 데미지. 어, 일단 여기 있는 거 어, 우리 또 풀어주고 오게 풀어줬고 한번 먹여보도록 할게요. 아, 얼마 안 오르죠? 어, <laughs> 그만큼 올리기가 힘들다는 거. 그냥 궁금으로 일단 먹이는 건 아니고 풀어가지고 한번 다 어, 만약에 내가 플레이하는 것까지 먹인다고 치면은 먹이는 건 아닙니다, 이건. 아, 칠십육 레벨까지 올라가네요. 먹일까? 아니야, 아니야, 그 미친 짓이걸. 미친 짓이야, 미친 짓. 잠깐만, 어. 먹일까? 삼백팔십 케이, 사백구십. 이거 먹으면 떡상할 것 같긴 한데, 어. 그렇다고, 아니야, 이건 먹이면 안 돼, 일단은. 얘네 셋은 먹여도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아. 먹여볼까? 칠십오. 이거 칠십오인데 얘 끼면은 칠십육까지 올라와. 얘도 많이 먹였나 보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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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제하자. 어. <laughs> 정신 차려야 돼. 자, 일단 어쨌든지 우리 요렇게 리바이, 샤인 리바이 일단 칠십사 레벨에 사백구십 케이까지 맞췄습니다. 일단은 얘 같은 경우 일단 올리질 않은 건데, 어, 레벨 안 올린 겁니다. 레벨 안 올린 거 기준으로 일단 그냥 기본적으로 뽑았을 경우, 어, 물론 오십 레벨이 아니고 더 레벨이 높을 수도 있지만은 어, 대략적으로 뭐 오십이 평균이라고 치면은 일단은 어, 삼십오 케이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지금 열 배 이상 일단 데미지가 올라간 거죠. 열 배 이상 데미지 차이가 나는 거고, 한번 얘 가지고 한번 사냥을 해볼게요. 얘 하나 가지고 일단 잡았을 경우 때려주면서 어, 혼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스킬도 안 쓰고 있습니다. 아직 스킬 안 나갔습니다. 어, 굉장히 빠르게 피를 빼고 있죠. 야, 이제 스킬 나갑니다 이제. 와, 지금 여러분들 이게 다섯 마리가 아니고 혼자서 때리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혼자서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잡아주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럼 마지막 거는 또 얼마나 걸릴까? 마지막 거 빨리 잡을 수 있을까? 지금 일단은 영상 시간이 대략적으로 삼 분 사십 초거든요. 아마 마지막 보스에 도착할 때 한 사 분 될 것 같은데 어, 잡아보도록 할게요. 혼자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오십오 초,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오케이 스타트. 자, 사 분대, 지금 영상 길이 사 분대 일단 사냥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일단은 와, 피 빨리 빼고 있는 게 확실히 보이죠. 이거 여러분 다섯 마리가 아니고 혼자입니다. 혼자 혼자 피 빼고 있는 겁니다. 혼자서. 자, 지금 이제 이십 초째 잡는 겁니다. 이십 초 만에 요 정도를 혼자서 피를 뺐다는 거. 와, 이거 일 분 뒤면은 작살 나겠다 진짜로. 와. 자, 이 스킬 나갑니다 이제. 뭐 스킬 나간 거는 뭐 크게 뭐 확실히 크게 빠지긴 했지만은 어 뭐 와 이것까지는 안 나오긴 하는데, 자, 지금 이제 사십오 초째. 이거 일단은 거의 한 삼 분 안 걸릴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혼자서. 갑자기 먹이고 싶은 욕구가 확 드네요. <laughs> 더 빨리 혼자서 잡고 싶어. 뭔가 여러 마리가 혼자서 잡고 싶어. 오. 자, 일단 일 분 오 초 지났습니다. 어, 일 분 오 초 지나고 지금 일 분 십 초 지났는데 일 분 십 초에 한 반 정도 피 뺀 것 같아요. 어, 이거 굉장히, 어, 빠릅니다. 혼자서 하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캐릭터 하나가. 와, 대박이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게, 어, 칠십사에서 뭐 칠십오 오르면은 뭐 한 번당 뭐 얼마씩 오르, 똑같이 오르지 않습니까? 한 번 오를 때마다. 그게 아니고 레벨이 높을수록 점점 예를 들면은 레벨 오십에서 오십일일 때, 어, 예를 들면, 예를 든 겁니다. 오십에서 오십일일 때 뭐 십 케이가 올랐다. 근데 오십이에서 오십삼은 뭐 십오 케이든 뭐 이십 케이든 어쨌든 한 방에 오르는 게 더 커져요. 어, 더 커지기 때문에, 어, 칠십사에서 이제 레벨 올리기가 칠십오가 되기가 힘들잖아요. 어, 힘든데 오르면은 한 방에 확 오른다는 거, 어, 데미지가. 자, 일단 지금, 어, 아까 사 분, 이제 이 분째 들어가섭니다. 어, 이 분 됐습니다. 일단 잡기 시작한 지. 잡기 시작한 지 이 분 됐는데 아마 이 분 삼십 초쯤에 끝날 것 같은데.
이 분 십 초, 십일 초, 십이 초, 십삼 초, 십오 초, 십육 초, 십칠 초, 십팔 초, 십구 초, 이십 초. 자, 일단은 이 분 이십사 초, 오 초 하면서 자, 이 분 삼십 초대에 어, 마무리가 됩니다. 약간 정확하게 말하자 그러면 뭐 이 분 한 삼십일에서 삼십이 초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대략적으로 한 이 분 삼십 초에 일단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야, 대박이다. 어쨌든지 어 이제 업데이트 아마도 뭐 토요일마다 하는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뭐 언제 또 업데이트가 미뤄질지 모르니까 혹시나 어 일단은 최대한 계속해서 리바이 레벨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리바이 레벨은 과연 몇이 될지, 그리고 데미지는 몇이 될지, 그리고 얼마나 빨리 또 마지막 보스 잡을 수 있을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일단 리바이 max 레벨이 몇인지 모르겠지만은 어 max 레벨 찍을 때까지 여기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마무리 뿅.